D Q.
안녕하세요. 영화로운 라제기입니다. 네,
와.
제가 약속했었죠. 저 행복의 나라, 한국영화 행복의 나라 예매권을 다섯 분한테 두 장씩 드린다라고 제가 약속을 했었는데요. 그 이벤트를 진행한 결과 많은 분들이 이렇게 응모를 해주셨습니다.
와.
그래서 응모를 해주신 결과 저희가 이렇게 잘라고 막 해가지고 지금 이 중에서 5분을 고를 겁니다. 그래서 오해가 없도록 하기 위해서 제가 눈을 감고 눈 꽉 감겠습니다. 꽉 감고 다시 한번 이거를 섞겠습니다. 섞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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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이 중에서 먼저 한 분을 뽑았습니다. 아, 네. 제가 잘 안 보여요. 그런데 네, 네이버가 뒷주소이신 분인데 S로 시작하시는
SHHAN으로 시작합니다.
네. 이분이 첫 번째 당첨자이십니다. 축하드립니다.
와.
네, 여기 놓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또 섞어서 눈 꽉 감았죠?
네.
네, 예. 그래서 또 <laughs> 한 분 또 뽑았습니다.
와, 누구일까요?
아, 이분은 제가 잘 안 보여서 제가 요즘 눈이 안 좋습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네.
Y, Y 다음에 숫자 00N, SH0.
네. 아, 그렇게 그렇게 되시는 분.
네, 이렇게 돼 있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두 번째 행복의 나라. 네.
네.
또 눈 꽉 섞어서 또 한 분 골랐습니다.
네. 제가 읽어드릴게요.
네, S로 시작하시는 것 같은데요.
네, 맞아요.
이분도. 네.
SMACH 한메일.net입니다.
네. 아, 예. 세 번째 행복의 나라 예매권 추첨에서 당첨되신 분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다시 한번 눈을 꽉 네.
네 번째, 과연 누굴지.
섞었습니다.
네.
그리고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이분은 I인가요? T인가요? 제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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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 S M A L L S.
아, 이군요. 네.
아마 L small 뭐 이렇게 된 것 같아요.
아, 예, 예, 예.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네 번째. 네, 마지막입니다.
네, 마지막.
네, 다섯 분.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네.
<laughs> 눈 너무 깍 안 감으셔도 믿습니다.
아, 안 돼요, 안 돼요. 오해의 소지가 있어요.
<laughs> 네.
네. 한 분 골랐습니다.
네. 네. 과연 누구일까요?
이분은? 아, 이거 뭐, 거꾸로 돼 있나요? 숫자, 아, 특이하신 분 같은데? F로 시작하시는 것 같죠?
아, fab 네이버.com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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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축하드립니다. 마지막 당첨자이시고요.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5분 모두 뽑아드렸는데, 이번엔 정말 많은 분들이 지금 이 종이 보세요.
와. 네.
지난번보다 더 많은 분들이 그 응모에 신청하셨거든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거 이메일을 남겨달라고 했는데 <laughs> 이메일을 안 남겨주셔서 그 의견란에다 넣으시면 그냥 그 의견을 넣어주시면 다 그렇게 뭐라고 하나요?
네.
무기명으로 그렇게 떠요. 똑같이 영어로 어네니머스인가요?
그쵸.
그렇게 떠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어떤 분이 거기다가 글을 남기셨는지 알 수가 없거든요. 왜냐하면 개인정보 보호 차원, 보호를 위해서 저희들이 그렇게 그 댓글란을, 의견란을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메일을 남겨주셨어야 이 추첨을 할 수가 있었던 거거든요. 그래서 딱 제가 기억이 좀 완벽하지 않은데, 네, 한번 읽어주시죠.
하나 읽어드릴까요? 네, 행복의 나라 꼭 보고 싶어요 하신 분 계시고요. 감사합니다. 시원한 하루 보내세요. 건강하게 지내시길 바랍니다. <laughs> 이렇게 보내신 분들도 계시고 정말 꼭 드리고 싶은데 이메일 주소가 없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정말 이번에 응모를 많이 해주셨고 또 응모를 위해서 글도 많이 남겨주셨는데 정작 이메일 주소를 안 주셔가지고 저희가 이게 추첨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네.
좀 죄송하지만 저도 안타깝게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다음번에 또 저희가 이벤트를 할 겁니다. 곧 어떤 영화가 될지 모르지만 저희가 또 이벤트를 할 텐데 그때는 반드시 응모를 하실 때는 이메일 주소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와, 네.
기타 의견란에 이메일 주소 남겨주시면 저희가 공정하게 정확하게 추천을 거쳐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예매권을 증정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의 이벤트는 이걸로 마치고요.
네.
아, 뭘 해야죠? 주택구요? 망간부 이걸 우리가 해야 되는데, 네, 네, 네.
네, 클로징 멘트를 저희가 나름 준비를 했어요.
<laughs> 어색합니다.
연습했는데 제대로 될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도.
어색합니다. 네, 네, 네.
네. 한번 보겠습니다.
네.
네, 선배께서 영화로운 조태꾸알 해주시면 제가
오세요. 예, 예. 예, 예. 아이고, 저희 촬영을 도와주신 박지연 차장께서. 네. 그러면, 자,
영화로운
좋댔고요.
조태꾸 알입니다.
아, <laughs> 큰일 났다, 큰일 났다.
<laughs> 알림 설정이 알입니다.
아, 이거 자를 수도 없고, 우리는 안 자르는 걸 지금 원칙으로 하거든요.
<laughs> 네. 한 컷에 가기 때문에 네.
네, 주택구할. 네, 부탁합니다.
망관부
아, 지금까지 영화로운 라지기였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H큐레이터 박지연입니다.
네. 아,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네.
아, 너무 재밌네요.
네.